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벤츠에서 나오는 전기차죠. EQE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이제 EQE 이제 오백 모델이고, 뒷좌석이 아무래도 많이 불편하시다 보니까 이제 리클라이너, 엉덩이 보강, 그리고 헤드레스트 개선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공 완료해드렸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
잠시만요.
지금 뒷좌석에는 이제 가족분이 같이 오셨는데, 이제 자녀 두 분하고 와이프분 해서 이제 뒷좌석에 탑승을 하고자 이제 아무래도 신차를 구입을 하고 아무래도 불편을 호소하셔서 이렇게 이제 리클라이너라는 거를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clears throat> 알아보시고 이제 먼 곳까지 이제 방문을 해주셨어요. 지금 보시면은 리클라이너는 저희가 십 도, 십 도라고 하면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각 기울기를 이제 눕혀주는 작업. 이거는 저희가 이제 특허 출원을 했기 때문에 안전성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없으시고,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육 점 이 센티미터죠. 이게 이제 앞으로 튀어나왔던 게 이제 뒤로 이제 개선을 해드렸고, 자, 엉덩이 보강도 기존보다 이제 푹 꺼져 있던 게 약 한 사 센티미터 정도 골을 높여줬습니다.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우리가 키가 작은 자녀분이나 이제 와이프분들 아니시면 어르신분들 이제 뒷좌석에 탑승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엉덩이가 푹 꺼져 있다 보니까 이쪽 허벅지를 이제 눌러줘요. 이제 단거리 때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은 장거리 때, 장거리라고 하면 보통 한 시간 이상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 이렇게 눌러주다 보니까 어떤 이제 순환이 되지가 않아서 다리가 좀 저리다라는, 어, 얘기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엉덩이로 골을 좀 높여줌으로써 이제 이쪽 압박이 좀 덜 가게 해서 이제 시공을 완료해 드렸고요. 자, 헤드레스트도 지금 보시면은, 자, 등하고 이제 헤드 쪽, 머리 쪽을 보시면은 원래는 이렇게 꾸부정한 자세, 예, 여기서 이렇게 등하고 일자가 되게 편한 이제 자세로 이제 시공을 이제 완료해 드렸습니다.
네. 리클라이너 상담할 때 고객님들은 걱정하시는 게 이제 안전성이죠.
음, 예,
안전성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서비스 센터 갔을 때 불이익을 굉장히 걱정하시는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불이. 음. 예. 우선은 지금 기존 기능 그대로, 예, 폴딩이 이제 그대로 적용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폴딩, 그러니까 등받이 시트의 축이라고 하죠. 이 축을 어떠한 가공, 잘라내거나 어떠한 뭐 가공 잘라, 이제 갈아내거나 아니면은 브라켓을 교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존 안전성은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서비스센터 입고 시에도 당연히 어떠한 추가적인 전기 작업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동일하게 이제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인 전기 작업이 들어갔어도 이제 뭐 다른 시공을 이제 빗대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시가잭에서 이제 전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서비스 센터 갔을 때도 뭐 그런 불이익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예. 불이익이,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시공 시간은 대략 한 시간 정도 소요되시고요. 만약에 이제 서울 경기 쪽에서 이제 만약에 이 김포까지 오기 좀 힘드시면은 저희가 대리운전 비용, 대리운전 비용이라고 하면은 여기 김포에서 계시는 지역까지 이제 편도 금액만 받고 저희가 또 출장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